친구들, 내가 내 유튜브 영상들을 이렇게 보면 말이야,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좀 있어. 니들이 나보고 뭐 정상적인 삶 좀 살아라, 정신 차려라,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, 니들이 그런 댓글 쓰는 건 좋아. 근데 니들이 그 이야기하는 정상적인 삶, 제대로 된 삶이 도대체 뭐야? 그걸 설명하고 얘기해 주는 게 예의 아닐까? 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그러잖아. 근데 니들이 아마 아마 제대로 된 삶이라고 얘기하는 걸 보면은 아마 이런 삶일 거야. 직업을 가져서 일을 하고 돈을 벌고 그렇게 사는 걸 얘기할 거야. 얘들아, 나 백수 아니야. 나 직업 있어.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일 준비하고 밥도 못 먹어가면서 일하면서 돈 벌고 살아요. 니들은 내 모습이 유튜브 있는 그대로일 것 같지? 착각들 많이 한다. 내가 애초에 대학교를 연예계 쪽을 전공했던 사람이어서 난 그런 게 좀 있어. 이게 배우로 치면 메소드 같은 건데, 내가 이런 뭐 예체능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난 내 모습을 안 해. 난 배운 게 그거야. 가면 쓰고 해요. 내가 있는 내 실제 성격하면 재밌겠냐? 사람들이 보겠어? 약간 방송연예학과 쪽이나 이런 애들은 뭔 말인지 알 거야. 연예인들도 똑같아. 걔네들 카메라 꺼지면은 그대로야. 바람둥이 이미지, 까불대는 이미지 이런 애들 카메라 꺼지면 조용하다고. 똑같은 거야. 근데 니들 댓글 보면 너무 감정이 담겨 있어가지고 내가 이런 영상 올리는 거야. 왜 이렇게 부들대냐고? 솔직히 말할게. 부들부들 대 내가. 화도 좀 나고 열이 받아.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거고 영상을 올리는 건데, 얘들아, 니들이 다 제대로 된 삶을 좀 살아요. 그리고 나보고 왜 욕먹을 짓 하냐고 뭐 이런저런 얘기 하는데, 나는 살면서 당해온 게 많아. 뭐 이런 얘기하면 네가 노력을 안 했겠지. 뭐 이제 어떤 노력 얘기하는 건데.
이거 나만 그런진 모르겠는데 니들도 똑같나? 아니, 니들이 어느 직장을 들어가든 학원을 다니든 니들 할 일만 해. 그냥 남 신경 안 쓰고. 자, 했어. 그럼 옆에서 병신소리 등신소리 듣는 게 니들이잖아. 나 또한 그러고. 진짜 아무 피해 안 주고 아무것도 나대지도 않고 일하러 왔어. 인사했어. 일 시작해. 그럼 옆에서 저 병신이냐? 족같네. 이거 다 겪잖아. 자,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욕먹는데 이럴 바에는 욕먹을 짓 하고 욕을 먹거나 내가 먼저 선수를 치거나 짓밟거나 그게 정상 아닐까? 그게 더 낫지 않을까? 응? 나만 그렇게 살아왔어? 아니잖아. 나 특별한 인생 아니잖아. 나 특별하다고 나 주인공이라 생각 안 해. 다 사는 거 똑같다고 생각을 해. 응? 내가 살아보니까 인생은 말이야, 이 더불어 사는 게 아니야. 이 싸움이야. 니들이 어느 회사든 알바든 학원이든 그 안에서 같이 웃고 떠들고 있는 애들도 다 니들 적이라고. 니들한테 좋은 감정 가지고 있는 애들 없어. 니들이 언젠가 꼭 당하게 돼 있어요. 그 전에 니들이 싸워야 될 거야. 싸워서 짓밟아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사회야. 그러니까 인간관계는 더 개판나고 파탄나는 게 당연한 거야. 주위에 아무도 없고 연락할 사람 없고, 어? 오히려 친구 많고 여자친구 사귀고 결혼하고 이런 애 제정신 아니잖아. 일상이 다 적인데 인생은 나 혼자고. 정신 차려. 내 자신이 항상, 응? 이 냉철해야 돼. 냉철해지고 차가워야 돼. 그래야 세상 사는 거야. 왜 이렇게 빙신같이 나보고 뭐 사람 만나보라 그러고, 어? 사회생활 해보, 해보면 뭐하냐고. 싸움인데. 진짜 싸우면 또 별지랄. 난 내가 그게 정상 아니야? 남 헐뜯고 뭐하는 게 이게 정상 아니냐고. 인생이 이건데 내가 살면서 배운 게 이거야. 니들 부모, 니들이 낳아준 사람들 부모 아니야. 우리들의 부모는 사회야. 사회가 날 기르고 키워요. 거기에 대해서 내가, 어? 배우는 거고 대처법을 찾는 거고. 사회가 부모라고. 응? 근데 내가 배운 게 그거더라. 치고받고 싸우고 피도 눈물도 없이 사람 대하는 게 당연한 거야. 내가 당한 게 있으면 들이박아. 응?
정정당당해서 못 이길 것 같으면 비겁하게 해서라도 이겨. 니만 잘 먹고 잘 살면 돼. 이 사기꾼, 사기꾼 같은 사람들 있지. 내가 보기엔 그 사람들은 제대로 된 삶을 살고 있는 거야. 알겠어? 사기꾼 욕하지 마. 그 사람들이 정상인 거야. 그 사람 욕하는 니들이 병신일 거고. 알겠어?